자, 이번 시간에는 말 잘하는 자식을 낳아라. 금 진주보다 지혜로운 입술이 더 낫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다. 성경 솔로몬의 잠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지혜로운 입술로 사람도 죽이고 살리고 천당과 지옥도 순식간에 만들어낼 수 있죠. 천냥빚도 갚고 또 돈과 땅도 얻어낼 수 있더라. 사랑도 얻어낼 수 있죠. 고려 서희가 고려를 침입한 거란 소성령과 담판해가지고 강동격추를 얻었죠. 입이 어떻습니까? 입은 자타를 죽이고 살리는 보배이기도 하고 흉기이기도 하다. 입으로 금과 진주보다 더한 것도 만들고 얻어낼 수 있죠. 그래서 서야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딸은 낳으려거든 이쁜 딸을 낳고, 아들은 낳으려거든 똑똑하고 재주 있고 말 잘하는 아들을 낳아라, 이런 말이 있죠. 또 서양인은 뭡니까? 항상 우산하고 거짓말을 준비를 하라. <laughs> 준비하고 다녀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PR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대기업에는 홍보부가 있죠. 광고 엄청나게 때리죠. 북한에는 어떻습니까? 선전선동부가 있죠. 정치인들은 국민들한테 선전선동과 가스라이팅을 하죠. 언론방송이 어떻습니까? 제4의 권력, 제4부라 그러죠. 자, 제갈공명이라든지 사마의라든지 한명회라든지 이런 사람들 어떻습니까? 책사들, 구치방 놀리는 사람들이죠. 장자방도 그렇고 장양, 한 손에 한 명이 생각하니까 내 손 안에 있어이다 하는 게 생각나네요. 한유방, 한 명의 구치방에서 계유정난이 나오고 왕이 나오고 살생부가 나오고 김종서를 비롯한 100여 명의 대신들, 관료들이 죽었죠.
지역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생각을 말로 다 하기 어렵고 말을 글로 다 하기 어렵다. 이래놨습니다. 생각을 10분의 1로 말로 표현하기 어렵고 또 말을 갖다가 10분의 1로 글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10분의 1도 표현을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도 잘하고 글도 잘해야 된다. 두 개 다 잘해야 된다. 그리고 대개 보면은 말 잘하는 사람이 일도 잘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말 잘하는 아들 낳아라. 금과 진주보다 지혜로운 입술이 더 낫다.